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허경영한테 하루에 한 통씩 전화가 왔었는데 요즘 전화가 오질 않더라고요. 반갑진 않았지만 익숙함이 허전함으로 바뀌니 좀 섭섭한 것 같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원조수구레입니다. 방화역과 신방화역 중간쯤 도보 10분 정도 거리이며 정확한 업력은 모르겠으나 이 정도 포스면 그래도 업력이 꽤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니 노포의 상징 중 하나인 도끼다시 바닥이 보였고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아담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수구레, 산낙지가 들은 수구레, 낙지볶음, 닭발, 돼지껍데기, 오돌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메뉴판만 봐도 술 죽기 직전까지 먹는 곳이구나 싶었습니다. 일단 페르난도 수쿠레를 부탁드렸습니다. 은박지를 이렇게 세팅해 주셨고요. 그 다음 찍어 먹을 놈, 대용량 콩나물 냉국, 그리고 알타리 김치를 주셨습니다. 알타리 진짜 맛있더라고요. 식당에 가도 배추김치, 깍두기는 나와도 알타리는 나오질 않으니 독거 노총각 박대리는 몇 년 만에 먹어본 것 같습니다. 기다린 지 5분 2만원짜리 수구레 소자가 나왔습니다. 일단 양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수구레, 콩나물, 대파, 양파, 깻잎, 깨 등이 주 재료였으며 물기 거의 없이 뻑뻑한 빨간 양념에 묻혀서 나왔는데요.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수구레를 따로 조리한 후 묻혀서 주신 것 같은데요. 뜨겁지 않은 상태로 먹어봤는데 수구레가 미지근할 것 같았는데 상당히 차가워 좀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수구레는 속 껍데기와 고기 사이에 막 같은 거라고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될 텐데요. 경남권에서는 수구레를 국밥으로 먹을 정도로 꽤나 흔한 축에 속하는데 서울에서는 수구레라는 음식 자체가 생소하죠. 맛은 소 기름 맛이라고 해야 하나? 구이용 소고기를 먹다 보면 지방 부위에서 고소한 냄새가 나잖아요. 딱 그 맛입니다. 식감은 지방이 많은 부위는 흐물흐물거리고 적은 부위는 오소리 감투 혹은 떡심처럼 쫀득쫀득한데요. 저는 이상하게 돼지기름은 거부감이 없는데 소고기를 먹다 보면 기름 특유의 향 때문에 금방 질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양념이 미쳤습니다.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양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뜨거워지기 전 무침인 상태부터 맵고 달고 짜고 이 조합이 확실한데 정말 맛있습니다. 맵기 정도는 맵찔이 기준으로 조금 칼칼하다고 느껴질 정도지만 일반인 수준이라면 충분히 맛있게 매콤한 정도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아구찜 양념 이런 것과 비슷해 보이지만 전분 차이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수구레라는 부위가 딱 삼겹살이면 삼겹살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정형화되지 않은 부위들이라 맛이야 소기름 맛이라지만 각 식감들이 다 달라서 재미지고 맛있었습니다.
이 집 양념장은 진짜 미치도록 맛있습니다. 마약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또 국수를 꼭 시켜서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3,000원짜리 비빔국수입니다. 보통 비빔국수라고 하면 고추장, 고춧가루, 식초 등 넣고 빨갛게 비벼먹는 그런 비빔국수인데요. 오이채, 고춧가루가 전부였습니다. 면 양은 대박 많았습니다. 한 입 먹어보니 차가운 물에 얼마나 면을 잘 빠셨는지 아주 탱탱한 게 면만 먹어도 맛있겠다 싶은 정도였고, 맛 자체는 참기름 듬뿍에 간장 섞은 그런 비빔국수였는데요. 어떻게 보면 참기름이 주기 때문에 느끼하다고 생각이 들었겠지만 그건 오이채 고춧가루가 해결해줬습니다. 생긴 건 정말 별 맛이 없게 되게 밍밍해 보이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와 진짜 독특한 게 맛있었습니다. 배불러 죽을 것 같았는데도 자주 오기 힘드니까 라고 혼자 세뇌를 하며 끝까지 먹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마약 양념 제조 전문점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수구레 자체는 저한테는 원래 맛있어서 크게 감흥이 없었는데 양념이 정말 맛깔나더라고요. 비빔국수 역시 와 어떻게 이런 양념을 할 생각을 했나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정말 마약 같은 맛입니다. 저 무조건 포장해서라도 또 먹을 겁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